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네, 월요일 아침 혹시나 지난주에 우리가 계획대로 잘 안 됐다 하더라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날입니다.
아, 그럼요. 할렐루야.
<laughs> 자, 요즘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 여기서 많이 포기했었잖아요.
<laughs>
네.
예, 그쵸. 레위기 율법하고 있는데요.
네. 음.
오늘 그리고 이번 주 딱 설 연휴 전까지 힘내면 저희 레위기 넘어서 드디어 이제 시내산을 내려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뭐. 아니, 근데 많은 분들, 청취자분들의 사연이, 아니, 이렇게 어려웠던 부분을 이렇게 은혜를 받으면서 읽긴 처음이라는 마, 말씀도 많이 주시고 계시거든요.
할렐루야. <laughs> 너무 감사한데요.
몰랐던, 어, 몰랐던 의미를 찾게 되니까 말씀이 참 은혜롭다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자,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 오늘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요.
네.
또 이렇게 다섯 장이 딱 한 묶음이에요.
Thank you, 하나님.
여기가 딱 위생규례입니다.
<laughs> 아, 예.
위생에 관한 무엇이 깨끗하지 않은 더러운 것이고 무엇이 깨끗한 것인가에 관한 건데요.
음.
여기서 조금 저희가 읽기, 읽다가 헤매는 건 뭐냐면 부정하다라고 번역돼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 부정하다는 게 뭔가 너무 영적으로부터 해석되려고 하는 거죠.
어, 어, 예.
그런데 사실은 그 시대에 일차적으로 부정하다는 거 깨끗하지 않다, 정결하지 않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아, 이게 그 시대의 위생에 관한 규례구나 하는 걸 우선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위생. 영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나쁜 거니까 먹으면 안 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예.
그렇죠. 그 시대에는 위생에 관한 규례인데 그런데 이 시대, 신약 시대에는 그것을 영적으로 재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아, 아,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일 장에는요.
음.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 나오거든요.
네.
어떤 짐승은 정결하고 어떤 짐승은 부정하니까 먹지도 말고 어떤 건 심지어 건드려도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
짐승 중에서 대표적으로 정결한 건 굽이 우선 있어야 돼요.
네.
발굽이 있는데 그 굽이 갈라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새김질을 해야 됩니다.
음. 네.
되새김질. 그래서 이 새김질이라는 게 그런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건 지금 현대적인 기준으로 해서 이 먹었다가 위에서 다시 올라와서 되새김질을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사실 이렇게 하는 반추동물이라고 하는데 이 되새김질은 어, 의학적으로는 십팔 세기 이후에 발견이 된 거고요.
음, 음.
이 시대에는 그렇게 완벽한 반추동물이 아니어도 입을 오물오물오물 거리면 그걸 새김질을 한다고 했습니다.
아. 네. 네.
근데 토끼나 토끼 같은 경우에 여기 새김질한다고 나오는데 사실 원래 토끼는 되새김질을 하는 반추동물은 아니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런데 보시면 아시지만 토끼가 항상 입을 오물오물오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죠. 뭔가 먹고 있어요. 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새김질한다.
음, 네.
예, 그래서 예외 조항이 나오는 거는 낙타나 사반, 토끼.
네.
여기서 사반은 좀 저희는 없는 건데요. 히브리어 사판을 그대로 음역한 겁니다.
네.
어, 공식 명칭은 바위너구리라고 해요. <laughs> 예, 바위너구리.
바위너구리. 네.
이 짐승 자체가 뭐 더러운 짐승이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게 여기서는 얘가 부정한 짐승이라고 먹지 말라고 하는데 잠언 삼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사반은 지혜롭고 작은 동물로 나오거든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이 동물들이 무슨 뭐 영적으로 나쁘기 때문이다 이게 아니라 먹기에 깨끗하지 않은 짐승이라는 겁니다.
예. 더러웠던 거죠. 어, 네.
이 토끼, 낙타, 사반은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없으므로, 이 굽이 없다는 거는 발바닥이 맨 땅에 닿는다는 거거든요.
음. 네.
혹은 굽이 갈라지지 않았다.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땅에 발을 직접 디디고 사는 동물들은 아무래도 땅이 이렇게 깨끗한 땅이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묻을 수가 있거든요.
아. 그때만 해도 이렇게 뭐 이렇게 정육하고 하는 그런 발달되지 않아서 혹시 사람이 다치지 않 달까 봐.
그렇죠. 깨끗하게, 그렇죠.
어.
깨끗하게 정육을 하는 과정이나 완벽하게 익혀 먹는 과정이 그 시대에는 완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요런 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런 의미군요.
예, 돼지는 굽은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기 때문에 돼지는 먹으면 안 된다.
네. 음.
돼지도 고대사에서는 굉장히 어, 깨끗하지 못한 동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참 개들이 깨끗하지 않긴 하죠.
예, 수중생물 중에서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어야 되고요.
<laughs> 네.
조류는 한 스무 종류 정도 먹으면 안 되는 것들 있고요.
네.
곤충은 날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어다니는 것들은 전부 먹으면 안 돼요.
음.
잘 생각해보면요.
네.
날개가 있는데 기어다니는 것들은 먹으면 안 되고 예외적으로 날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어다니지만 뛰는 다리가 있는 건 먹어도 된다고 하거든요.
네. 어.
이거는요, 우리도 똑같아요. 날개가 있는데 뛰는 다리가 있는 건 메뚜기 같은 거 말하는 겁니다.
네. 어 네네.
뒷다리가 긴 거. 이건 저희도 먹죠, 메뚜기.
네. 네.
그런데 날개가 있는데 뛰는 다리가 없이 기어다니는 거는 벌레들 얘기하는 겁니다. 풍뎅이나 바퀴벌레 같은 거.
아.
이건 저희도 안 먹죠.
네네.
<laughs> 그렇죠?
음.
깨끗하지 못한 것들이거든요.
네.
그 고대 사회에서 이런 거는요, 만약에 시체가 있으면 만지면 옷까지 부정해서 옷을 빨아야 합니다.
음. 네.
율법에 옷을 빨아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것들의 시체를 만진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하니까 다른 사람하고 접촉하면 안 돼요.
음.
무슨 말이냐면 혹시라도 이 사람을 통해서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저녁까지 이 사람이 괜찮은지 좀 두고 봐야 한다. 이런 위생에 관한 규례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거는요, 어, 레위기 십일 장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서 스스로 더럽히지 말아라.
음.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그 시대에 위생을 위한 것이었다라고 이해하면서 지금은 그럼 그대로 지키진 않죠.
음.
왜냐하면 지금 저희는 정육 과정도 발달했고 이게 꼭 지금이 아니어도 신약시대 예수님 시대만 가도 예수님이 먹어도 된다고 선언하십니다.
네. 음.
먹는 걸로 더러워지지 않는다라고.
네.
왜냐하면 그 시대만 돼도 이미 깨끗하게 익혀 먹는 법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한 이천 년 흐르면서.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는 그러면 이 말씀의 정신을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단순히 영적인 부분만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깨끗하게 유지해야 된다가 아니라 우리의 몸도 위생적으로 건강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다 라고 봐야 하는 거죠.
음. 음. 아. 네.
예를 들면 뭐 담배 왜 피면 안 됩니까? 담배 성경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음.
하지만 우리 몸을 건강하고 깨끗하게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에 포함이 되고요.
아.
또 특별히 이제 지금 이 십일 장 같은 경우는 내가 먹어서 부정한 것들이지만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은 혹시라도 전염병일 가능성이 있는 것들에 대한 규례들이거든요.
네. 네.
이것은 이제 이웃사랑에 포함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나로 인해서, 나의 조금의 실수로 인해서, 나의 어떤 불, 뭐랄까요?
음, 그렇죠.
<laughs> 내가 조금 부주의함으로 인해서 우리 이웃들에게 병이 전염되지 않도록, 그쵸?
그치. 큰 해를 끼칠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것들이 이웃사랑에 포함되는 그런 고, 조금 지금 생각하기엔 웃기지만 고대 사회는 아주 심각한 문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일차적으로 그 시대의 의미가 이건데 여기서 영적인 의미를 신약 시대엔 이끌어낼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성막의 비유와 성막의 비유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시대에 주신 성막의 의미가 있지만 신약 시대에는 그것들이 예수님의 그림자로 해석되고 실제로 골로새서나 이런 곳에 보면은 구약에 있었던 그 규례들은 신약 지금의 그림자다라고 말하는데요.
음.
땅과 관련돼서 이 굽이 없고 땅에 직접 닿는 것, 그리고 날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날지 못하고 땅을 기어다니는 것, 이런 것들은 뭐 뛰는 건 괜찮지만 날지 못하는 것들은 부정하다라고 말한다면 우린 영적으로 쉽게 해석할 수 있죠. 우리가 땅바닥에 붙어서 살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더군다나 날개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날지 못하고 땅바닥에 붙어 있는 것, 꼭 뭐 같지 않습니까?
음. 참 믿음 없는 사람들 같은 거죠.
<laughs> 예, 우리들 같지 않습니까?
네네.
날개를 주셨지만, 믿음을 주셨지만 여전히 땅바닥에 붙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렇게 새김질을 하는 것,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을 오물오물오물오물 하는 건데요.
음.
토끼 같은 경우 막 진짜 막 위에서 꺼내진 않고 입은 항상 오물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꼭 뭐 같냐면요. 어, 우리가 성경에서 묵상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종종 오해하는 걸 이 묵상하다를 생각할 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명상하듯이 머릿속으로 생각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는데요.
음, 음, 음. 네.
실제 히브리어 이 묵상하다라는 말은 입을 오물오물거리면서, 그렇죠.
계속 말씀을 읽는 거.
계속 말씀을 읊조리다 이렇게 번역해야 사실은 좀 더 적당하고요.
음, 네네.
실제로 지금도 유대인들은 말씀을 계속 오물오물오물 읊조리거든요.
음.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지 않는 것은 부정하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이 저희가 구약을 보면서 일차적으로 그 시대에 이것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먼저 이해해야 이 말씀들이 다 이해가 먼저 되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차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있는 영적인 의미를 또 한 번 해석해낼 수도 있는 거죠.
음. 네.
모든 구약의 본문들을 영적인 의미를 먼저 해석하려고 하면 어렵기만 하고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
네. 맞아요. 음.
일단은 일차적으로.
예, 그러면서 이제 십이 장에 가면 아이를 낳은 여인에 관한 규례가 있습니다. 이 아이를 낳은 여인도 사실 이제 하혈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이것이 질병 때문인지 아니면은 그냥 정상적으로 아이를 낳은 건지 고대 사회에서는 알 수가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일단 이 여인을 격리하게 됩니다.
음.
사십 일 정도 혹은 딸을 낳았을 경우에는 팔십 일 격리하게 되는데, 그거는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여인도 굉장히 다른 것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면역력이 약화된 상태고, 또 이 여인이 혹시라도 어떤 질병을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격리를 통해서 서로를 보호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
약간 산후조리 기간 비슷하다고 <laughs> 느끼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십삼 장, 십사 장이 나병에 관한 규례거든요.
네.
이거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머리나 털이 빠지는 것, 그리고 흰 반점이 생기거나 혹은 두 번째는 종기가 생기는 형태의 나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털이 빠지면 지켜보는 거예요. 이 사람 일단 격리시키고, 격리시켜서 칠 일 만에 지켜봐서 만약에 머리는 빠지지만 거기 반점이 우묵하게 파이지 않으면 이 사람은 나병이 아니라 그냥 대머리다.
음. 음.
<laughs> 좀 웃긴데 그냥 대머리니까 정결하다, 괜찮다.
<laughs> 네. 음음음.
그리고 끝나는 거고요. 만약에 나병이 걸렸을 경우에, 진짜 나병으로 판명됐을 경우에 그 나병이 나을 때까지 계속해서 이 사람을 제사장이 관찰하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나병이 다 나았다는 것도 십사 장에서는 나병이 나았을 경우에 제사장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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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례들에 의해서 뭐 피부가 파여 있다든지 움푹하게 들어가 있다든지 털이 뽑혀 있다든지 이런 것이 없는, 다 깨끗해졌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 사람으로 하여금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고요.
음.
그, 이건 이 제사는 의미가 당연히 아, 날 낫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겠고요.
네.
그리고 제사장이 선언을 합니다. 이 사람은 더 이상 나병 환자가 아니다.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치. 어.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 어, 사실 나병보다 더 힘든 건 나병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시선이거든요.
그렇죠.
이 사람이 실제로 치료가 됐다고 해도 아마 이 사람을 향한 그런 사람들의 시선은 쉽게 바뀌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제사장이 선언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아.
그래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 열 명을 고쳐주셨을 때에도 이 나병 환자들이 감사하다는 말을 예수님한테 하기도 전에 빨리 제사장한테 가버리잖아요.
제사장한테.
왜냐하면 병이 고쳐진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사람들이 이 사회에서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어.
다시.
그러니까. 네.
어떨 때는 사실 우리도 그런 걸 느낄 때가 있는데 병보다, 몸이 아픈 것보다 더 힘든 게 사람들의 시선이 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음. 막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십삼 장과 십사 장은 피부병과 나병에 관한 규례고요.
음. 네.
십오 장은 또 한 가지 이 나병만큼이나 위험한 그 전염병이 유출병, 피가 이제 나오게 되면 어떤 사람이 뭐 예를 들면 여성이 하혈을 하거나 또 어떤 사람이 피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것이 전염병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자연스러운 월경이거나 이런 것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또 시간을 두고 관찰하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격리해서.
그러니까 그때는 의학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일단은 다 지켜봐 모든 가능성을 열어보는 거 열어놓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격리해서 이 사람은 일단 부정할 수 있으니까 이 사람을 만지지 마라.
음.
그쵸.
조심하라 이거죠. 예.
해놓고 관찰해서 칠 일이 지났는데 괜찮으면 이 사람 괜찮다, 정결하다라고 선언해 주는 겁니다.
음. 네.
이게요. 그래서 십일 장에 나왔던 그 부정한 짐승들을 이야기할 때는요. 그 동물들은 그냥 더럽다, 이렇게 타메라는 단어는 형용사로 써서 그냥 더럽다라고 말하는 건데요.
음. 네.
이 여성이나 사람들에 대해서 말할 때는요. 형용사 타메가 아니라 타마라는 동사를 써서 이 사람이 부정해질 수 있다.
네.
이 사람이 부정할 수 있다.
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음. 네.
이 우리말로 사실 번역될 땐 똑같이 번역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가 나쁜 사람이다 혹은 부정한 사람이다 영적으로 뭔가 잘못된 사람이다 그런 말이 아닌 거죠.
음. 아. 부정한 존재라는 의미가 아니라 예. 네.
예, 혹시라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접촉을 금지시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예.
그래서 이 위생의 문제가 우리가 <laughs> 생각할 때는 그냥 하나님은 영혼에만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의 육체는 뭐 별로 하나님의 관심사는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고대 사회 위생의 문제는 정말 죽고 사는 심각한 문제였거든요.
음. 음. 예.
하나님의 관심사가 아닐 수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존중하시니까요.
음.
우리의 육신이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이 생명이 쉽게 뭔가 전염병 걸려서 갑자기 애매하게 죽는다든지 이런 일을 하나님 원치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그 시대에도 위생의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셨고요. 그렇다면 그 정신을 가지고 지금도 우리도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위생의 문제뿐 아니라 혹시라도 나의 부주의로 인해서 공동체가 어떤 피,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한다.
네. 음. 어려움을 당하는 음음. 네네.
또 때로는 전염병에 죽는 사람이 없도록 마치 이 사람이 약간은 조심스럽게 이 사람을 격리했던 것처럼 때로는 공동체를 위해 내가 손해보는 일도 감수할 수 있어야 한다.
음. 네. 치 맞 네.
지금도 사실 저희 전염병 심각한 것들 있으면은 격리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게 공동체를 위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이 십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의 위생규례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 오늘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읽으실 본문입니다. 오늘 열심히 읽으시고 참 어렵게만 느끼셨을 텐데 오늘 그 원칙을 이정도 선생님 짚어주셨어요. 그거 생각하시면서 읽으시면 좀 수월하게 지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갑시다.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